안녕하세요, 헤이쌤입니다. 오늘은 산업위생관리기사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예전에 공장이나 작업장에서 단순히 마스크만 쓰면 끝날 줄 알았던 산업보건이 요즘은 달라졌습니다. 화학물질, 분진, 유해가스, 소음, 진동, 조도 등 작업 환경 전반을 분석하고 평가하며 그 결과를 토대로 개선까지 해야 하는 산업위생관리기사의 역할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거든요. 특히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된 이후로 기업 입장에선 산업보건 인력을 반드시 갖추어야 법적 리스크를 피할 수 있게 되면서 이 자격증 수요가 확 늘고 있습니다. 산업위생관리기사는 단순히 취업만이 아니라 공무원, 공공기관, 대기업, 그리고 산업안전 컨설팅 회사까지 다양한 진출 루트를 가질 수 있고요. 특히 공기업 중에서는 근로복지공단, 산업안전보건공단, 한국가스안전공사 등에서 이 자격증 보유자를 우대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렇다면 이 시험을 보기 위해선 무엇을 갖추어야 할까요? 국가기술 자격증이다 보니 응시 자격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관련 학과 4년제 졸업자. 관련 학과로는 산업위생학, 환경공학, 보건학, 화학공학, 안전공학 등 자연과학 계열 전공에 해당됩니다. 두 번째, 동일 유사 분야 4년 이상 경력자. 세 번째, 산업기사 취득 후 실무 1년. 네 번째로 학점은행제 106학점 이수자. 이 중 단 하나라도 해당되면 시험 응시가 가능합니다. 비전공자시라면 학점은행제를 활용하시는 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. 학점은행제는 고등학교 졸업자 이상이라면 누구나 온라인 수업으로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교육부 주관 제도입니다. 전문대 졸업자라면 기존 학점을 인정받고 한 학기면 끝낼 수 있고요. 4년제 비전공자는 48학점만 이수하고 타전공 학사학위로 응시 자격을 만들 수 있어 빠르면 7개월, 길어도 1년이면 갖출 수 있습니다. 지금 시작하신다면 2학기 과정으로 안내드릴 수 있고요. 내년 4월에 응시자격 서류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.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직장을 다니면서도 충분히 병행 가능하고요. 산업위생관리기사, 이제는 단순한 기술직 자격증이 아니라 현장과 법, 건강과 환경을 모두 아우르는 복합적 전문 자격증입니다. 앞으로 기업마다 전문 인력 확보가 더 강화될 예정이라 취업, 이직, 연봉 상승 어느 하나 빠짐없이 챙길 수 있는 자격증이에요. 혹시 준비해보고 싶다면 아래 댓글이나 상단의 카톡 아이디로 연락주시면 되겠고요. 언제든 무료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러면 헤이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